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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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파리스 3 3 3 파보보보 싸우스 스카우스 3투와 올리 파리스 3야 파리언 인사이드 3투와 파리언 인사이드 나 파리언 인사이드 나 파리언 인사이드 나 킹에 돼요 킹에 돼요 예 돼요 킹에 돼요 컴베스 컴베스 컴야 호디야 야 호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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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세드 키셋더 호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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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스 포지션 싸우스 포지션 야 올리 파리포 놀스 샤르로 5 5 3 2와 올리 파리포 놀스 샤르 우리 파리포리 w 드야 t i n Side, the city. Two, one, Paisi, Westin, Side, no, Paisi, Paisi. f i 파이 me, find me, find me, find me, 컴 i n 스컴 e f i 컴 d me, 컴 i n 스컴 e f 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팅이야 루팅 돈이 아야 우리 홀란 29레벨이야. c 에 m e west, c o 디스마 e s t come w e s 컴 come w 스 s t Come 샬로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a y c o 로 케어해줘. h o the h e c 야 Who the h 스 5, 4, 3. 2 1, o 리파리포 l 리 파리포 t 리 파리포 n l y 리 a r 리 y po, 디 n l y p a 리 t y po. Houdie, 파리 a h houdie, yeah, houdie, yeah, yeah, party city lady, houdie, yeah, houdie, yeah, party city 파 a d y 이 i p p e r l a d 이 tipper lady, y 파리 h Ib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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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b u i 리 u Ibu, 리 b u Ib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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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파리포! 제발! 제발 파리포! 제발! 선 놀스! 선 놀스! 조심해. 이 스카이 쭉 빠진다. 패치를 좀른타 이거 파리스리 빨려. 파리스리 빨리 스노해 봐. 야, 아주 에브 뭐 놀스! 죽! 바이트! 4! 3! 2! 1! 에브로 놀스! 죽! 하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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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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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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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압 시 5, 4, 3, 2, 1, 1, 2, okay. oh, yeah, 3, 리 1, 2, 3, 2, 리 yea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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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5, 리 7, 8, 9, 1리 11, 12, 13, 1홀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7, 28, 28, 29, 29, 27, 28, 29, 29, 29, 29, 29, 29, 29, 리9 29, 29, 29, 29, 29, 29, 29, 29, 2파리9 29, 29, 29, 리9 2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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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どういうことですか

야, 너스의 섬까지가 사우스에서 지원해줘. 한국 지나온 척 하면서. 야, c o m 야, 컴백 사우스 a c k south, first, first чи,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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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south find me, find me, find me, find me, find me, find me, f i n 홀드 e find me, find me, f i n 나 m 줘 find m 줘 find me, find me, f i n n d me, 이 i n 에 e 원 i n d e f 에 n d me, find me, f i n e find m f i m e f e 홀디 디펜 레디나 힐줘 나 힐줘 나인세 대해줘 유튜브 힐줘컴테리컴테리컴테리나 힐줘 나 죽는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컴테리컴테리 컴프테리 컴테리 컴프테리 컴도시 비키 컴 정면에 비키 컴컴컴컴스테 비키 컴터컴프 웨스트 컴 웨스트 미아왜왜 웨스트 촥 웨스트 판돌스 판돌스 도망간다 돌스 w 이 s 이 b 이 u n d w 웨스트 b o 컴백 컴백 o u t h w e 이 t 이 o u n d s 이 u 이 h w 웨스 t 이 o u n d Southwestbound. s o u t h 다 e s t b o u n d s 우 u 에 h 우 e s t 우리 u n 우리 o u t h 에 e s t b o u n d s o u t h w 밀리밤 이 o u n 이 s o u t h w e 노 t 이 o 이 n d s o u t h w e 이 t b o u n d s o u t h 이 e s t b ウィリパリフォードルシーシャロファイト3フェンディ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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フェン 아 이거 비트치이좀 홀디 홀디 노스 스프라 노스 에스프라 노스 에스프라 노스 에스라스리밀리 있는거 확인 해야지 이밍 파이밍 이밍 홀디 여 홀디 여 홀디 인사이드 킬 센터 인사이드 킬 센터 인사이 센터 요홀리 파리 포 사우스 샬로 파이브 포 쓰리 투원 야 파리 스리 이스트 샬로 파리 파리 3 이스트 샬로 파이4 3 2와 파리 3 이스트 샬로 파리 3 이스트 샬로 왜왜왜 이스 엔지네스 컴스 아야스 컴스 아웃스 야 컴투 마무스 컴투 마무스 야 파리 1 2 사우스 딜러만 사우스 딜 파리 1 2 5 우리 라인킬로 라인킬로 원 사우스 핀 다운 사우스 핀 다운 파리 1 2 5딜 지패 지 갈렸어 지패 지패 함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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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대려고 해야 된다 엔더 엔 우리 달렸어 앞에 힐 없죠 앞에 힐 없죠 그럼 찾아야 돼 o n 머리 돌려서 다시 올라가는 점어 n k 올라가는 디 여기 뒤에 컴눌셋스컴눌셋스왕못 찾겠음 맘모스 따라와 맘모스 컴스 이거 인이지션잘 넣어줘 컴서스컴서스컴서스리 라인 좀다줘우스 에스 캠프 컴스우스웨스컴서스트스컴 웨스트 컴스컴 웨스트 컴 에스 난예 난예 난 웨스트 키버킹 서스한 막혔어 오케이 웨스트 키버킹 파이 미 파이 미 베스트 키보킹 베스트 키보킹 베스트 키보킹 베스트 키보킹. 와이. 거 테리의 별동대 해 가지고 테리 먹으러 이오한명뭐 okay, okay. 한 보낼 수 있는 사람 보내서 막아 줘요. 블랍 들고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건데. 파리포만 가 봐. 파리포. 파리포고 테리. 파리 4, go, 테리. 야, 파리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리4 25, 26, 2컴 28, 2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20, 21, 22, 파3 24, 25, 26, 2스 28, 29, 리0 2스 22, 스3 24, 25, 26, 27, 28, 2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2이 21, 22, 23, 24, 25, 26, 27, 2 그냥 9 20, 2케이2 23, 24, 25, 26, 2 3 4 4

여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어 흔히 여컴 놀스 컴 놀스 컴 놀스 컴 놀스 컴 놀스 인사이드 퀵스리트 인사이드 퀘스트 셰바 퀘스트 팜 렌프 팜 렌프 팜 렌프 팜 렌프 팬 우리도 이렇게 윙 퀘스트 윙 퀘스트 프로 가서 어 그래 돼어 그래 돼어윙 퀴어 ㅎㅎ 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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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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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싱은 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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